자, 여기서 이제 좌측 깜빡이 켜고 출발을 한다라고 치면 이제 여기를 지나가고 쭉 나오면서 좌측 깜빡이를 켜고, 자, 여기서 좌측 백미러 좀 잘 보면서 2차로로 진입을 해서 앞으로 가면 됩니다. 이렇게 앞으로 쭉 가고 차선이 늘어나기도 하지만 그냥 앞으로 쭉, 어차피 차선은 자동으로 바뀌는 구간이니까 이렇게 3차선이든 2차선이든 쭉 따라서 일단은 다리도 건너서 일단은 가주면 됩니다. 어디까지 가냐면 일단은 여기까지는 똑같고 어린이 보호구역도 아마 한번 나올 거고, 그래서 이렇게 쭉 같은 차선으로 차선 변경을 아직은 하지 않고 진행을 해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같은 차선으로 계속 다리 한 번 더 건너죠. 여기 다리 한 번 더 건너고 여기 왼쪽으로 좀 꺾으면서 지나가야 하는 직진 교차로 지나가면은 여기가 지금 2차선인가 헷갈리는데 어쨌든 같은 차선으로 또 계속 진행을 하다가 이제 이 정도가 오면은 이제 차선 변경을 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잠시 끊었다가.